수고하셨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세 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13 특수임무여단에 근무하고 있는 중사 김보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13 특수임무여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하사 이정헌이라고 합니다.
저는 13 특수임무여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하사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2021년 6월 4일 경부고속도로 금호분기점을 지나던 중에 교통사고 현장을 목격하셨나요? 혹시 그 사고 당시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이제 저희 백신호송팀이 백신 호송작전을 마치고 복귀하던 중에 화물차가 이제 뒤집혀 있는 상황이 있고, 이제 덤프트럭과 화물차들이 충돌한 상황에서 화물차가 뒤집힌 차 안에 이제 기사분이 갇혀 있으셨는데, 이제 그걸 지나가는 중에 보고 차를 갓길에 세운 후에 이제 역할을 분배를 해서 같이 했던 김우석 중사는 차량 통제를 하고 저랑 박상현 하사는 차 위로 올라가서 차 안에 있는 기사분을 구출을 한 후에 추가 사고를 예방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제가 보니까 교통사고 현장이 편도 4차로의 대로였습니다. 구조하시다가 자칫 잘못하면 2차 사고가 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혹시 그 구조 활동하시면서 두려움이나 망설임은 없었습니까?
두려움이나 망설임은 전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신속한 구조로 다행히 그 운전자분은 큰 부상 없이 무사히 후송이 되셨고 또 2차 사고 또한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또 이런 사고가 난다면은 똑같이 구조를 하시겠습니까?
네, 또 이러한 상황이 생긴다면 저도 그렇지만 모든 군인분들께서 신속하고 안전하게 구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부대 구호 하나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되면 대기하라!
화이팅!
화이팅!
오늘 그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